얘들아, 그거 알아? 사람의 지문은 구십팔 점 오 퍼센트가 물로 이루어져 있대. 너무 신기하지? 새로운 거에 대한 호기심도 많고 궁금한 거를 못 참기 때문에 찾는 것도 좋아하고 모르는 걸 배우는 것도 좋아해. 요즘 가장 궁금하고 알 수 없는 거는 나? 라고 생각해. 어떨 때는 엄청 밝고 엉뚱하다가도 또 어떨 때는 딥하게 진지해지기도 하고 되게 왔다 갔다 예상할 수 없는 사람인 것 같아. 나조차도 나를 알 수 없어서 어떤 면에서는 그런 게 나의 매력 포인트라고 생각해. 나는 꽃향기나 밝은 향기가 좋아. 그리고 그냥 처연하다라는 말이 좋아. 이유는 모르겠어. 그냥 단어 자체가 너무 예쁘게 느껴져. 나 지금 좀 처연해 보이지 않아? 얘들아, 나 보여? 얘들아, 나 정말 보여? 그거 알아? 내 이름은 해린이야.